잠깐 오늘 그 초대받고 왔기 때문에 조당화 회장님을 좀 소개를 부탁해요.
예, 예, 예. 아, 네네네.
모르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사람은 그 완벽한 사람이 없죠. 근데 우리 그 회장님은 완벽하십니다.
아,
어, 학위도 뭐 특수 보험학 그 학위 그 경, 박사학위부터 해서 그 학위가 두 종류나 있어요. 또 하나 또 아마 취득한 걸로 알고 있고.
오메, 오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이혼 활동을 수루 두루 거쳐가지고 뭘 뭐 서두에 둘지를 모르겠는데 뭐 평통 그 자문위원부터 해서 너무 다양하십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어, 개인적으로는 형님, 어, 또 이렇게 공적인 자석에는 제가 사부님으로 큰 그 형님으로 모신 그 사부님입니다.
사부님.
그래서 너무 완벽하셔가지고, 예, 자꾸 이제 신호를 주니까 빨리 끝내라고. 그런 형님 조당화 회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예. 내려오세요. 얼굴이 안 보여요. 내려오세요.
예, 여보세요.
예. 예.
아,
소리가 또 안 들려. 아니, 아니.
아니, 됐어. 저기 사실은 저 김홍종 감독님하고는 십 년 전부터
어두워서 이제는 어쩔 서로 모임이에요?
와.
형제처럼 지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이제 바쁘다 보니까 한 삼 개월에, 빠르면 이 개월에 한 번씩 참석을 했는데 오늘 삼 개월에 나왔더니 아주 그냥 <laughs> 채찍질을 많이 받았습니다.
반가워서, 반가워서.
예, 예. 아무튼 반갑고요. 저는 이제 다 좋은 말씀 해 주셨고, 한, 여기 자리에 오신 분들이 너무나 아주 그냥 덕망도 있고 우리 한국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인정받는 분들만 오셨다고 감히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상황만 제가 어떻게 성장을 했으며 그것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간단히, 예, 대구에 있는 영천에서 모 학교를 졸업을 하고, 예, 군대를, 예, 입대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경기도 연천, 포천, 전곡 거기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수사관, 이제, 이제 대구 영천에 가면은 헌병학교가 있어요. 옛날에 헌병사령부가 너무나 이승만 정권 때 직권 남용을 했기에 엄청나게 헌병 복장만 딱 해가지고 열차도 딱 서면 열차도 설 정도였대요. 그만만치 이제 아마 여기 저 아시겠지만은 원용덕 장군이라는 분이 쓰리스타예요. 그게 경찰, 군, 뭐 전부 다 장악, 경무대 장악을 했던 분이 원용덕 장군으로, 예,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박정희 정권 들어와서 너무나 이승만 박사가, 예, 정권이 직권 남용을 하다 보니까 헌병감으로 축소를 시켰어요. 헌병감은 이제 완스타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예, 헌병학교를 졸업하고 그때만 하더라도 뭐 연고대 출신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십이 주인데 굉장히 군기가 세요. 그래가지고 좀 우수한 성적으로 수료를 해가지고, 예, 경기도에서 이제 근무를 했는데 예, 전곡하고 연천하고 중간에 보면 통제라는 데가 있어요. 아마 아실, 통제에서 쭉 들어가게 되면은 재인폭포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인정받는 폭포수입니다. 거기서 육십팔 년도에 제가 군생활할 때 여진종이라는 영화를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제 총감독도 했습니다만은 아주 이제 스릴이 있어요. 그런데 전곡에서 연천 가는 버스가 한 대뿐이 안 다녀, 한 시간에. 그러면은 예를 들어 수업이 여덟 시 반에 시작하던데 여덟 시 차를 못 타면은 수업에 정상적으로 참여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통제 검문소에 있을 때 딱 경에 붙이면은 사단장 차도 섭니다. <laughs> 사단장 차는 안 세웠습니다만은, 예, 연대장 차, 대령급들, 중령급들 다 세워가지고 딱 경에 붙이고, 예, 이 학생이 차를 붙여서 그러면 내립니다. 육군 대령이라도 내려서 자기도 아들 딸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태우고 와가지고 이제 좋은 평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군 생활을 이제 그렇게, 예, 어려운 사람들 입장에서 대변을 해가지고 많은 이제 도움을 드렸고, 또 제가 이제 칠십일 년도에 전역을 해가지고 한국 자, 자보, 그때만 하더라도 한국 자동차보험이 하나뿐이 없었어요. 지금 명보극장 뒤에. 거기에서 이제 사실은 그때만 하더라도 은행 들어가기보다 좀 어려웠어요. 근데 공부 조금 해가지고 이제 거기 들어가가지고 한 이십 년 동안 한국 자보, 어, 서울시내 지점다, 지점장을 다 역임을 했고, 그 후로 동부화재로 바뀌면서 서울 성북구 총대리점을 맡아가지고 하다가 지금은 이제 경기도 안산에서 안 산다고 안 산다고 하면서 사는 게 안산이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가보니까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성북구 쪽에서 오래 살았어요. 제가 성북구 새마을협의회 회장, 바르게살기협의회 회장, 하여튼, 예, 봉사활동은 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통령상도 한 두 번 받아보고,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에 백인 우리나라를 빛낸 장한 대상식이 프레스센터 이십 층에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받았고, 그 다음에 지난 구월 이십일일 날 프레스센터에서 또 두 번째 받았습니다. 여기 이제 두 분이 오셔서 축하를 해줬는데 너무나 감사하고요. 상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봉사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으신 분들을 만나가지고 너무나 감회가 깊고요. 저는 이제 이런 업계에 있다 보니까 특히나 교통사고, 보험업계에 있다 보니까 민사, 형사, 우리나라 이제 삼권 분립으로 돼가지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있잖아요. 이제 거래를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현재, 현직에 있는 판사님들, 검사님들 자동차 관리를 제가 꽤 한 열 몇 대를 해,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실질적으로 판검사실에 들어갈 수는 없고, 대화를 합니다. 그러면 자기 목숨을 끌고 다니는 차량을 제가 관리를 해, 해주기 때문에 전화를 받습니다. 받으면은 실은 억울한 일을 판단, 내가 판단해서 이건 진짜 억울한 일이다 생각할 때는 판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아, 이리저리 우리 고객인데 이러이런 상황인데 변호사 좀 좋은 분 소개 좀 해주십시오 하면은 변호사 정도는 소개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판사가, 현직 판사가 변호사를 소개를 했으면은 천만 원 받을 거 저렴하게 해주고, 막말 오백만 원 뿐이, 아, 반일 뿐이 안 받아요. 최고, 아, 좋은 결과를 나타내고 있더라고요. 현직 판사가 소개를 했는데, 검사가 소개를 했는데, 그 변호사가 얼마나 성의있고 하고, 변호사가 힘이 없으면은 판사한테 가서 사정, 상황을 그럴 리야 없겠지만은, 그래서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 저는 자랑은 절대 안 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저보다 훌륭한 분들이시고 저보다 덕망도 있고 다 지성인들로 생각을 하지만은, 예, 저도 미약한 힘이나마 우리 김 감독님을 모시고, 예, 예, 같이 합류해서, 사람이 그랬잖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혼자 드는 것보다도 가볍지만은 둘이 세 명이 들면은 이게 더 가벼워지는 그런 현상이고, 앞으로 좋은 만남이 되기를 기원드리고, 예, 우리는 그래요. 예, 여기에 지금 오신 분들도 삼분의 일은 제가 아는 분들이고, 그런데 이제 여기 오신 분들 몇 분 있는데 앞으로 유인하면서 앞으로 좋은 만남이 되기를 기원드리며, 만나면 인연이잖아요.
그렇죠.
인연이죠. 그러나 관계는 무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전화 한 통이라도 해서 안부 전화도 묻고
음.
명함 받고. 예.
앞으로 좋은 만남이 되기를 기원드리며, 마지막으로 다 아는 시겠지만은 삶이라는 푸시킨이 진 이제 시를 읊고 끝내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 그래. 예. 한유와.
네. 생활이 그대를 속이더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마라. 슬픔은 나를 참고 견디면 머지않아 기쁨의 날이 오리라. 마음은 미래에 사는 것, 현실은 언제나 슬픈 것, 모든 것은 순간에 지나간다. 그리고 지나간 것도 그리워지려니 환상 속에 파묻혀 살아가리라. 감사합니다.
아유, 박수.